너 계정 삭제. 삭빵 하는 거야? 캐삭빵인가?
기다려봐.
토익 공부는 해본 적 있다? 처음이다.
처음.
800점은 목표로 하자. 44일 플랜. 만약 네가 이걸 실패하면 내 채널은 망하는 거야.
다 내려가겠네. 실패자.
끝까지 나 위에 적는다 위에.
안녕하세요, 토익 독학 길잡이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 토익 다마고치가 지각을 했습니다. 대영아, 오늘 왜 늦었어?
<laughs> 여보세요?
지금 몇 시야? 9시 반이잖아. 이따 10,000원 갖고 와.
아니, 이유가 있어.
뭔데?
알람이 안 울렸어.
그럼 다음부터 잘 맞추고 일단 10,000원 갖고 와. 알겠지? 이따 봐. 안녕. 여러분, 다마고치를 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 봐. 왜 늦었어?
왜 늦었냐고? 알람이 안 울렸어.
알람을 안 울렸다고? 안 맞췄어?
맞췄지.
근데 왜 안 울렸어?
그니까.
계약서 썼던 거 기억나지?
계약서?
쓸 정도면
기억나지.
10,000원 내놔.
10,000원? 근데 오늘은 알람이 안 울렸어.
어쩌라고. <laughs> 빨리 10,000원 내놔.
어, 씨.
일단 줘봐 그럼 잠깐 동안.
아. <laughs>
너 이대로 안 될 것 같아. 44일 플랜을 실패한 것 같단 말이야. 특단의 조치를 좀 취해야겠어. 너의 절박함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해봤단 말이야. 너 게임 하냐?
했었지?
지금은 안 해?
지금 안 하지.
그치, 할 시간 없잖아. 어떤 거 했었어?
나 롤 했지, 롤.
롤 얼마나 했어? 한 기간이 있을 거 아니야.
내가 시즌 3 7년 차인가 이제?
7년 했어?
어.
그럼 너가 그거 실패하면 <laughs> 너 계정 삭제.
좋지 않아. 좋지 않아.
삭빵 하는 거야? 캐삭빵인가?
기다려봐.
<laughs>
열심히 하긴 할 것 같은데 걸어야 될까 이거를?
당연히 해야지. 이대로면 안 될 것 같아. 네 정신 상태 보니까 마인드 세팅을 다시 해야 돼.
너무 강제적이야 이건. 여긴 지옥이야. 좋지 않아. 좋지 않아 이거.
카메라 어디 있어?
44일에 내 7년을 걸었어. 말이야 똥이야 이게.
닉네임 뭐라고?
OP.GG 보여줄게. 타이밍이랑 이런 거.
타이밍이랑 이런 거?
저거
여러분들 이거 닉네임 잘 기억하시고 이 닉네임에 로그인한다 저한테 알려주세요.
눌러봐봐. 저거 산지 볼 수 있어. 8일 전 이렇게.
야, 오케이 오케이. 여러분들의 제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닉네임 보시면 제가 문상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지옥이야.
태영아, 힘내자.
힘은 내고 있었어.
<laughs> 파이팅 한번 할까? 파이팅. 빨리 파이팅. <laughs>